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찬양에 은혜 주시고 말씀에 능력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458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신명기 33장 27절 말씀. 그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 있도다. 네. 주의 친절한 발이 안기세 주 맘 편안하게 항상 복이 내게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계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나는 것을 통해 사랑의 주 맘 편하게 비치고 번성하는 길 나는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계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모든 못하고 나를 알게 되시어 자기 손을 내밀고 더 작은 아들 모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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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아멘. 주님의 영원하신 팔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주님 품에 안겨 살며 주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는 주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나? 예나 왜? <laughs> 예나, 예나, 왜 태영제 들어왔나 봐봐. 응? 누구 누구 들어왔어? 태영제야. 없어. 태영제 반갑습니다. 태영제 우리가 7시에 손님 7시까지 이제 계시고 7시 반까지 이제 빵 뭐 정리하고 카페 정리하고 밥 먹으러 7시 반에 이제 나갑니다. 간단히 먹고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홍천은 8시만 되면 문이 닫아가지고 24시간 순대국밥집이 <laughs> 있어가지고 6,000원짜리 집이 있고 7,000원짜리 집이 있는데 거기서 맛있게 또 우리 먹고 왔습니다. 좀 많이 늦어서 미안하고요. 좀 이해해 주십시오. 자, 오늘 말씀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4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연보궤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가라사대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부찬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과부의 헌금이에요. 은총이 연아, 과부가 뭐지?
과부가 뭐냐고. 몰라? 몰라? 진짜 몰라? 과부가 누군지 몰라? 야, 너 6학년이잖아. 빨리 얘기해. 장난치지 말고. 과부가 뭐야? 진짜 몰라? 너 <laughs> 과부는 남편이 없이 혼자 사는 여자를 결혼했는데 남편이 이제 죽거나 이혼하거나 혼자 사는 여자를 과부라고 해요.
할머니, 할머니.
사모님 맞습니까?
어, 할머니, 할머니.
똑순이 사모님 맞습니까?
네.
할머니하고 가보지 뭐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 좀 가만히 계세요. 아, 진짜. 이 물을 오늘 거냐 어저께 거냐 이거.
그 물은 어제 거예요. 고추 대차고.
다 먹었슈. 은혜 떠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 은혜가 갔다 오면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부는요, 혼자 사는 여자를 말하는데 결혼을 해서, 근데 옛날에 그 은총아 조선시대 때 그 있잖아.
빨리 갔다 와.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죽어가지고 그리고 막 그 열녀 뭐 있잖아, 열녀. 어? 평생 할머니 될 때까지 혼자 사는, 어?
아니야, 저거.
다시 재혼을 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어? 알았었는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위해서 그냥 나와 같이 그냥 결혼을 하나님이 신성한 정하신 거지만 사도 바울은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 봐봐요. 하나님 일을 해서 결혼하면은 그렇다는 거야. 어떻게 하면 내 남편을 즐겁게 해줄까? 어떻게 하면 내 아내를 즐겁게 해줄까? 우선순위가 예수님이 되든지 돼야 되는데 자꾸 남편과 아내가 1번이 돼가지고 몰라 사도 바울이 그것에 또 뭐 깨달음이 있어 그런지 나와 같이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laughs> 그래서 아빠 볼 때는 하나님이 정한 말씀 있잖아. 결혼을 통해서 해야 돼. 아니면 사람이 범죄를 하거든. 봐봐, 그 신부라 누구냐, 수녀, 신부, 수녀들, 그 알베르토 리베라 신부, 원래 천주교 신부였는데 예수님 만나고 다 이제 그 로마 교황청이 적그리스도인 거를, 어? 근데 가장 유력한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그 로마 바티칸 안에서 이루어지는 어? 그 동성애, 그 다음에 그 신부하고 수녀가 결혼 안 하잖아. 근데 그 수도원에서 그런 관계를 해가지고 애를 낳는데 알베르토 리베라 신부라고 한 얘기가 애기를 신부하고 신랑하고 결혼한 게 아니라 그냥 애기를 낳아가지고 그 수도원 그 지하에 어머니 그 알베르토 리베라 신부가 알려준 거예요. 전 세계 다 알려준 거야. 그 수도원 지하 거기 무덤에 애기 시체, 갓난애기 시체. 세상에 차라리 결혼을 하고 싶으면 그냥 결혼을 나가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 수도원 밑에 그 지하 무덤에 어마어마한 애기들 죽인 거지. 죽여가지고 애기들 무덤으로 아주 그냥. 왜 그래, 왜 그러니?
내가 쳤어.
잠깐만, 다시 한 번.
됐어요? 됐냐고. 봐봐요. 이 과부의 의미가 왜 중요하냐면은 혼자 사는 여자야. 근데 할머니가 지금 우리 할머니 74세잖아, 할머니 전사님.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74세도 결혼하는 사람 있어. <laughs> 할머니 결혼하고 싶어요? 재혼하고 싶어요? 근데 나는 못할 것 같아, 진짜. 아무튼 언니 우리 사모님하고 <laughs> 하나님이 열심히 하다가 같이 갑시다. 정은이야, 봐봐. 과부의 의무가 왜 중요하냐면은 되게 신부나 수녀도 그런 정욕을, 성적인 욕망을 이기지 못해서 부적절한 관계를 통해서 관계를 하고 임신해서 아이를 낳아서 죽이고 매장하는 그런 이런 역사가 중세 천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그런 나쁜 일이 있었단 말이야. 지금도 마찬가지고 봐봐. 지금도 많은 성범죄들, 많은 성폭행과 성추행과 많은 그런 살인들, 그 사건이 일어나잖아? 봐봐요. 다 뭐야? 응? 그런 성적인 욕구를 해소하지 못해서 그런 나쁜 마귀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거야. 근데 봐봐. 근데 예수님 오늘 본문에는 과부가 있는데 믿음이 있는 과부인데 어떤 자기 생활비 전부를 헌금을 하는 거야. 예은아, 이거 쉬워 어려워? 어려운 거야. 아, 예수님 태어날 때 그 안나 선지자 봤지? 응? 밤낮 금식하며 기도하셨던 분들. 응? 그렇게 하나님의 종들은 그렇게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메시아를 바라보고 믿고 그게 구별된 사람들이 있어. 그래서 할머니도 예수님 성령에 불받고 할머니 전사님도 나 이제 예수님하고 결혼했으니까 믿었으니까 내가 주님 나 결혼 안 한다 그랬어. 그죠? 근데 왜 결혼했어요? <laughs> 아, 할아버지 목사님 너무, 너무 멋있었어? 결혼 안 했으면 나도 없고 은철이도 없고 뭐 혜준이 여기 혜준이 있지. 여기 사모님 있고 은철이 없는 거지. 어머니 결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정말 궁금해. 근데 왜 결혼했어요?
할머니가 자꾸 왜 너는 이 다른 사람들은 다 결혼해갖고 예수 믿냐, 너는 왜 이렇게.
아, 외할머니가 다른 사람 다 결혼해가 예수 믿는데 왜 너는 결혼 안 하고 예수 믿냐? 그게 뭐라 그랬어요?
아니, 그런 얘기는 안 했는데 그렇게 우시는 거야.
엄마 결혼 안 한다고 할머니가?
응, 응.
울어? 웃어? 많이 우셨나 보네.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지. 아니, 그래서 이제
엄마 간단히, 시간 없어. 빨리 간단히 얘기해.
그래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제
하나님 뭐라, 기도해가지고 하나님 시집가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그런 거야. 그때는 이제 내가 몰라서 결혼 안 하고 시집 안 가겠습니다 그랬는데 지금 이제 주의 종하고 결혼하고 목회를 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래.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했지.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봐봐, 은총아, 알겠지? 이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성령 불 받고 능력 받고 그래서 막 주님을 위해 사도 바울처럼 할머니 그러니까 사도 바울처럼 살려고 했는데 외할머니가 있지. 한순이 할머니가 너는 왜 다 예수 믿고 시집가고 결혼하고 예수 믿는데 너는 시집 안 가니까 노처녀가 할머니가 맨날 우니까 이제 기도한 거지. 할머니가 우리 엄마가 기도한 거지. 하나님, 그러니까 이제 어느 목사님 말씀 받아주신 거네. 그럼 목사님 말씀 받아주셔가지고 목사님하고 결혼해가지고 주에 가서 주의를 하라고. 그래서 기도하고 이제 할아버지 양태수 목사님 만나서 결혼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과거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모님 혼자 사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사도 바울이나 우리 어머니한테 요 정도 영성 받고 요 정도 성령에 불 받은 사람들은 그게 돼요. 주님과 교제가 되고 말씀 받고 그 불 받은 여러 가지 뭐 은사를 통해서 주님과 교제가 동행하면서 그분 막 뚫고 나갈 수 있어. 세상을 뚫고 나갈 수 있어. 근데 이 성령에 불 받지 못하고 은혜 받지 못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흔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나 정말 안타까운 사람이 최덕신, 서울대 음대 출신인데 박종호랑 같은 동기가 조수미 알지? 조수미 서울대.
어.
걔랑 동기거든. 최덕신이 서울대 출신 자숙한데 진짜 그 찬양을 많이 만들었어, 앨범을. 근데 이 와이프가 있는데도 찬양 집회 그 라이브나 이렇게 찬양 집회 하다가 여관 가가지고 그 사창가 여자들하고 불러들여서 모텔에서 그 나쁜 짓 하다가 성병에 걸린 거야. 그게 이 세상에 다 드러나 버린 거야. 그리고 어디 간줄 알아? 내가 너무 놀란 거. 방송 프로 나왔는데 세상 가요 프로에 얼굴이 진짜 성병 걸린 그 막 다 노숙인처럼 나왔더라고. 이름이 최덕신이야. 나 깜짝 놀랐어.
그 얼마나 진짜 영성 있고 은혜스러운 작사 작곡을 많이 했거든. 나 아무튼 무슨 일 알아? 왜? 이 성적 욕망. 똑같이 예수를 믿어도 성령의 불 받고 능력 받고 사도 바울 수준은 그 정도 영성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면 되는 건데 이해되나? 아무리 서울대 음대 나오고 작사 작곡 정말 조수미가 동계야. 어? 엄청 실력 있다고. 곡을 잘 쓴다고. 근데 한순간에 넘어져가고 창녀하고 이렇게 아, 내가 깜짝 놀라서 진짜 나 아빠 중학교 때부터 막 즐겨 듣고 기타 치고 찬양했던 그 응? 찬양 사역자인데 지금도 그 사람 생각하면 내가 마음이 미어져 진짜. 지금 무슨 얘기를 이렇게 정 많이 하냐. 과부로서 혼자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하는 게 힘들다 어렵다? 어렵다는 거야. 외롭고 힘든 거야. 성적인 유혹도 있고. 봐봐. 그 사마리아 여자는 그걸 못 이겨서 몇 번이나 갈아치웠어. 남편 5명 갈아치우고 6번째 남자랑 동거하던 중에 예수님이 만나주시잖아. 그지? 그만큼 여자나 남자나 봐봐. 신부나 어? 신부나 수녀나 세상 사람 겉으로 보고 오 거룩해. 오 너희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살면서 주님을 위해서 오 거룩한데? 중세 천년 동안 그렇게 수도 밑에서 임신시켜 애들 그렇게 많이 죽였단 말이야. 지금 현대에도 맨날 알코올 중독자가 태반이고, 응? 맨날 술 먹어. 포도주는 어? 주님의 피는 자기가 다 먹는다고. 성만찬 와가지고 맨날 포도주 마시고. 응? 봤지? 엄마 봤죠? 우리 개척교회 2년차 했을 때 상가 옆에 횟집이었거든? 무슨 횟집이냐? 청하횟집이지. 새벽에 신부가 찾아온 거야. 그 술집 사장님하고. 근데 이게 술집 사장님 물어본 거야. 진짜 성경에 나오는 이 역사가 진짜냐 했더니 그 신부가 뭐라 하더라? 그 역사라고 진짜 얘기 안 하더라고. 어? 막 돌려 돌려 말하고 지도 안 믿으니까. 어? 그래서 아우 뭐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싶었어. 내가 2층 예배당에서 이렇게 누워서 <laughs> 들으면서 아이고 역시나 신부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구나. 내가 신부 입에서 그 얘기를 듣는 게 처음 들었네. 그냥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만 소문으로만 책으로만 듣다가 신부는 예수를 믿는 게 아니야. 이해되나? 그래서 맨날 뭐 아무튼 재미없어. 복음하고 관계가 없는 사람들. 자, 요점 뭐냐? 과부는 쉽다 어렵다. 살기가. 사는 것도 어렵고 성적인 유혹도 많고, 어? 외로운 사람이야. 불쌍한 사람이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봐봐, 과부와 고아의 아버지라고 그랬어. 남편이 없고 과부들, 그 다음에 고아들, 전장통에 엄마 아빠가 없잖아. 근데 하나님께서 마치 이 들의 백합화와 참새를 먹이시듯이 그 고아와 과부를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함께 하신다 그랬어. 고아의 아버지시니까 책임지시는 거지. 그만큼 우리 아버지는 인자하신 분이야. 근데 오늘 본문에 아빠가 이 단어만 들으면 마음이 짠해. 그치? 이 세상 사건, 사고 보면은 남편이 없어가지고 봐봐, 이번에 이번에가 아니라 맨날 나온 뉴스가 그래. 남편이 없는 여자가 20대 여자들, 30대 여자들. 봐봐. 우울증 걸려서 막 애기를 집어 던지고, 둘째도 집어 던지는데 받았다, 어쩌다. 아주 막, 다 남편이 이혼하거나 별거하거나 과부거나 이런 사람들이야, 보면은. 엄마야, 잘 봐, 예은아, 또 봐줘. 응? 뭔지 알아? 신기하게 부부가 관계가 멀어지면은 엄마는 그 아빠를 미워하기 때문에, 아빠 미워하니까 그 아빠가 자기가 몸으로 낳은 새끼지만은, 자녀지만은 그 애기들까지 똑같이 미워하는 거야. 그래서 학대를 하는 거야. 두들겨 패고 굶기고 뭐 여행 가면 집어넣고 숨막혀 죽이고 하고. 와, 그 되겠어? 응? 그래서 아빠가 중요한 거야. 응? 하나님을 믿는 아빠, 엄마 한 가정 이루는 게 중요하다고. 무슨 알아? 대부분 아내가 남편을 미워하잖아? 동거하거나, 아니 뭐지? 그 싸우거나 이혼하거나, 어? 이해되죠? 땀사를 차리거나, 하여튼 아빠가 마음에 안 들면 여자가 헷갈려 해버리는 거야. 그럼 자기가 헷갈리는 문제가 아닌데 지금 현대에 나오는 거 보면은 애들을 죽인다고, 애들을. 세상에 아파트 집어 던지니까? 와, 내가 이 마귀가 악하다 악하다 하는데 진짜 발악을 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10년에 한 번 나갈까 하는 문제를 이건 매일매일 그래. 지금도 그러잖아. 엄마하고 딸하고, 응? 혼전 성관계 해가지고 알 낳는다. 하나는 뭐 아빠 거 치는 거 같은데 또 결국 죽이고 자기 안, 제가 낳았으면 안 낳았다 그러고. 자, 좀 은혜가 좀 거시기 한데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연보에 헌금 넣는 통이야. 그 연보에 헌금 넣는 것을 보였어. 근데 부자들이 그 돈 넣는 사람이 부자인지 가난한 것도 예수님 아셔 모르죠? 아시는 거. 예수님은 다 아셔. 우리가 정말 진실해야 됩니다. 숨길 것이 없어요. 헌금 연보개 통에다가 헌금한 사람이 부자인지 가난한 사람인지 그것도 아셔. 그냥 본문 알아. 그래서 보시는데 또 어떤 가난한 과부래서 가난한 과부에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가난한 과부래. 과부가 그런 거야. 아, 제가 인도 정규 선교사가 계속 마음에 맴도는 거야. 이 염소 은행이 있는데 목사 선교사님들이 자립이 안 돼가지고 염소를 8개월 만에 새끼를 낳아가지고 계속 어미 사고 새끼 나고 기르고 새끼 나니까 아브라함 족장시대처럼 그렇게 지금 어느 시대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자립을 하냐고. 그래 안 그래? 그나마 필요로 내가 얘기해서 선교사님들이 1,000만 원씩 걷어가지고, 어? 카페도 하고 본주도 해가지고 1년 비자 연기해가지고 내가 가르쳐줘서 좀 잘하고 있어. 그리고 미 전도사도 만나가지고 지금 연구하고 교수사도 하고 있고. 내가 지금 준비되면 이제 필요를 지원해야지. 응? 막 가슴에, 필요도 가슴이 떨려. 나도 얼마나 가슴이 떨려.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미 전도사를 만난다는 거야. 그 유목민을 만난다는 거야. 소수민족을. 그래서 그 언어를 이제 공부하고 막 그런 교사를 통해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려고 막 가슴이 막 뛰더라고. 내가 걔 편지를 성경보고를 읽는데 막 뛰더라고 가슴이. 아, 무슨 얘기야.
과부가 가난해. 근데 그걸 보시고 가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이 부자들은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자, 오늘 헌금하는 부분인데 봐봐요. 부자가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많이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많이 헌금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야. 가난한 과부가 드렸던, 쉽게 말하면 만약에 뭐 2,000원이라고 쳐봐. 아니 뭐 2만 원 하든지. 2만 원이 만약에 생활비 전부야. 오늘 새끼 먹을 양식이란 말이야. 이 과부한테는. 이 전재산이야. 근데 하나님을 성경에서 따라가요. 물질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이 있다.
물질이 마음이.
그래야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 하나님을 향해서 물질을 욕심을 올라간다고. 아빠가 저번에 정광 목사님 그때 막 문재인 퇴진하고 막 그때 막 밀어붙였을 때, 어? 아빠 기억나? 아빠가 이 전재산 40억 이 전재산을 다 그냥 아빠 들었죠? 다 정광 목사님 드리고 싶다고. 정말로 정말 정말로 봐봐. 함께 주님의 일을 하고 싶은 목사님 나타났는데 다 좋은데 그 미전도 종족을 위하여 선교하고자 하는 뭐 세계 기독교는 좋은데 너무 주변에 여우들이 많고, 그 다음에 이 목표가 애국은 다 좋다 이거야. 선배 몰로 목사님들 하나에서 정치말도 다 좋다. 근데 이게 미전도 종족 4300 미전도 종족 복음이 안 들어간 그 나라를 정말 전략적으로 그 많은 예산과 일꾼과 어요 이 교회의 모든 조직을 다 총동원해가지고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나는 진짜. 왜 그걸 안 하는지 모르겠어 나는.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현장에 나간 선교사님들은 선교센터에서 200만 원 주는 거 가지고 그거 뭘 200만 원 주고 자기 식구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선교를 어떻게 하겠어. 8개월 만에 염색해 내가지고 자립한다는데 이거 어떻게 하겠냐고. 정말 내가 아주 그냥 답답해가지고 잠이 안 와. 기억나요? 오늘 본문에 2만 원 전재산 과부가 예를 들어서 다 헌금한 것을 하나님은 가장 많이 헌금했다고. 헌금이 왜 중요해? 하나님의 가난해서 헌금하라 그래? 물질 신의 고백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내가 정말로 감사한 마음이 있으면 감사 예물로 섬기는 거야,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그 무게가 물질로 전달이 되는 거죠. 보세요. 이해됩니까? 아빠랑 엄마랑 1,500만 원 결혼하기 전, 그래서 엄마는 1,000만 원 헌금하고 아빠는 500만 원 헌금하고 건축금 할 때. 어?
정말 작은 거야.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고 정말 정광 목사님이 그 미 전도 종족을 나가서 하나님의 정말 말씀 받고 불 받고 능력 받아서 거기에 미쳐있는 목사님이라면 아빠는 그거 다 줘. 아깝지 않아 진짜. 이거는 하나님 앞에 얘기할 수 있는 돈이 아무 의미가 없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선교할 수 있는 교회와 일꾼과 정말 성령의 불받은 그런 능력의 종들, 죽으면 죽으라 일사가 주기철 목사 같은 일사각오를 가진 그런 종들, 그런 일꾼과 연합해서 그런 복음을 증거하고 싶은 거야, 아빠는. 이해돼? 은총은행에 똑바로 들어. 알았어? 내가 부한 방에 많이 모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야. 이 가난한 과부의 헌금하는 거 봐봐. 자기 생부의 행함을 전부 해드리는 거야. 왜? 누구한테 헌금하는 거야? 하나님께 헌금하는 거야. 자기 생활비 정보는. 그러면 자기 생활 정보는 우리 7,000원짜리 순댓국 먹었는데 그거 밥 사 먹을 돈도 없는 거야. 근데 자기는 굶고 하나님만 다 드리는 거야. 왜? 감사해서. 감사 예물을 드리는 거야. 기억나? 말씀이 기억나? 사모님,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우리는 물질 다 필요 없어. 예수님 복음만 있으면 돼. 그리고 이 복음을 하나님 뜻대로 선교할 사람이 있으면 필요한 거야. 그 사람을 우리는 키워야 되는 거야. 전도하고 양육하고 키우고 축복해서 함께 동역해서 선교 나가야 되는 거야. 아멘? 태형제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태형제가 밤마다 말씀을 잘 받고 있습니다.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옵시고 우리 혜민자매 수아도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이 가정과 가문을 축복하사 특별히 헬기를 조종하는 장교들이 많이 많이 우리 교회에 등록하게 도와주시고 정말 4,300개의 그 소수민족에게 4,300개의 교회를 세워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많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주님 숨겨둔 7,000원들 우리 교회에 보내주시옵소서. 이제 월요일날 하나님 최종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건축할 땅을, 방향을, 지역을 정해주시고 모든 것을 주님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